건데 이거 왜 이래? 오래돼서 그런 거 아니야? 본체? 집 가도 저녁 먹을 게 없어요. 트레이비? 트레이비 잘하더라. 시다. Hi. 시다 こんにちは. 영국 래퍼 협업할 생각 있나요? 뭐 잘하시는 분이면 얼마든지. 이따 <laughs> 영상 보내. 아무튼 8월 25일 날 싱글 나오고 여러분들 많이 저 쓰레기 봉투 많이 들어주시고 계속 계속 많이 낼 테니까 많이 들어주세요, 여러분. Bye. Bye bye. 많이 들어주시고 연락하세요. Can't wait to see you Taylor soon, bro. Yeah. I will go there. I go to Japan. Bye.